쓰리디 렌더링과 영상 편집에 특화된 피씨요? 이 영상 보실 분들 한정 십이월 일일까지 수능 특가 견적 진행합니다. 작업과 게임, 화이트 감성 세 가지 모두 충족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한 견적입니다. 새로운 아키텍처 울트라 오로 작업에서의 강력한 퍼포먼스, intel의 이사오케이 씨피유와 gaming 최적화, mainstream의 인기 그래픽카드인 rtx 오공육공 티아이의 조합입니다. 에이아이가 탑재된 새로운 엔피유로 작업까지도 문제없고 게임에서도 우수한 성능을 자랑함과 동시에 독보적인 iconic 화이트 디자인으로 감성까지 한 스푼 더한 조합 바로 보겠습니다. 씨피유는 intel의 이사오케이입니다. 게임 성능에 중요한 P코어 여섯 개, 작업에 효율적인 이코어 여덟 개, 엄청난 코어 수와 오 점 이 기가헤르츠의 높은 clock으로 게임에서도 좋은 성능을 가져감과 동시에 내장 그래픽이 포함된 모델이라서 인코딩, 쓰리디 렌더링 등 작업에서 쾌적함을 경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씨피유 쿨러는 쓰리아시스의 알씨 천사백 콰이어트 쌍철봉 화이트입니다. 타 브랜드에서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구조의 쌍철봉을 적용해 효과적인 냉각 성능과 내구성을 자랑하고 알지비 감성 충만한 저소음 에이알지비 팬, 오 년의 긴 에이에스 기간이 있어서 이사오케이 씨피유의 조합에도 어울리는 쿨러라 조합했습니다. 메인보드는 에이수스의 비팔육공 엠에이 씨에스엠 모델입니다. 검은색과 실버 색상의 조화로운 디자인과 효율적인 방열판 구조 덕분에 안정적인 열관리는 물론 최상급 씨피유도 커버가 가능합니다. 게다가 동급 제품 대비 오, 육만 원가량 저렴한데 기능은 동급과 비슷한 성능의 가성비까지 완벽해서 조합됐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조타게이밍의 rtx 오공육공 ti 트윈 엣지 오씨 십육 기가 화이트 모델인데요. 브이램 십육 기가로 고사양 게임, 작업까지도 문제없이 구동되는 조합입니다. 디자인도 컴팩트한 크기에 맞춰 우아한 iconic 화이트 디자인까지 화이트 구성이라면 빼놓을 수 없는 구성이 다 들어있어서 견적에 포함했습니다. 이외의 부품들도 상급의 부품들로 구성했는데 화이트 감성과 안정성 둘 다 챙긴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한 작업 and gaming 피씨의 가격은 가격 비교 사이트 기준 부품가만 백구십만 원, 여기 공인비 추가되게 되면 백구십육만 원 정도에 구매 가능한데요. 그러나 저희가 준비한 가격은 부품 가격만 백육십칠만 원, 공인비 포함 백칠십일만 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한정 판매 수량이니까 빠르게 득템하시길 바랄게요.